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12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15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모욕당하신 분입니다. 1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사 드릴 때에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자, 반역을 위해 압살롬은 헤브론에 내려옵니다. 헤브론은 압살롬의 고향으로요. 어릴 적부터 자기와 친한 사람들이 많았을 겁니다. 자, 또한 헤브론은 이전 수도였던 곳으로요. 다윗 왕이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옮길 때 불만을 품은 사람들도 많았을 겁니다. 압살롬은요, 이들을 끌어모아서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내려왔습니다. 자, 그곳에서 압살롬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이 제사가 과연 온전한 제사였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단지 사람들, 특히 다윗 왕을 속이기 위한 제사였을 뿐입니다. 이건요, 제사를 받으시는 하나님께 정말 모욕적인 일입니다. 자, 한편요, 이 제사에는 아히도벨도 함께 있었습니다. 성경은 그가 압살롬의 청함을 받고 이 자리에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이 사람도 압살롬의 반역 계획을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겁니다. 자, 흥미로운 건 이 아히도벨이 누구냐라는 겁니다. 성경은요, 그가 다윗의 모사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그는 다윗을 위해서 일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반역에 동참했느냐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게 있어요. 놀라운 건요, 그는 밧세바의 할아버지였습니다. 자, 사실 이 당시 밧세바는 다윗 왕의 여러 아내들 중에서 가장 총애받는 아내였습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그녀의 할아버지가 반역에 동참할 수 있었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는요, 다윗 왕보다 이전 사위인 우리아를 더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 우리아를 죽인 다윗 왕에게 복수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요. 이날 제사에 모인 주요 인물 압살롬과 아히도벨, 이 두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런 척 했을 뿐입니다. 이런 제사는요, 하나님을 모욕하는 제사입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백성들의 마음을 훔친 압살롬을 볼 수 있습니다. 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마음을 훔친다 라고 하는 표현이요. 이게 늘 나쁘게 사용되는 건 아닙니다. 좋게 사용될 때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젊은 시절 싱글일 때는 그녀가 내 마음을 훔쳤다 라고 <laughs> 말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요, 사실 그녀는 내 마음을 훔치지 않았습니다. 내가 알아서 자발적으로 내 마음을 갖다 바친 겁니다. 그녀는요, 아무 잘못도 없습니다. 하지만요, 압살롬은 잘못했습니다. 왜냐? 악한 의도를 가지고 아주 교묘하게 백성들의 마음을 훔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만일 압살롬이요, 정직하게 왕자의 역할에 충실했다라고 한다면 그가 의도하지 않았어도 백성들이 알아서 자발적으로 그에게 마음을 바쳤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의도적이었습니다. 아버지 다윗 왕을 반역하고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 백성들의 마음을 훔쳤습니다. 자, 백성들은요, 애초에 압살롬에게 가려고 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다윗 왕에게 가고 있었습니다. 마음도요, 다윗 왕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마음을 압살롬이 자기 쪽으로 돌린 겁니다. 이를 위해서 압살롬은 백성들의 귀를 막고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주는 척했습니다. 어떤 백성이요, 자기 송사를 다 말하기도 전에 네가 맞아 라고 하면서 그 백성이 원하는 결론을 내려줬습니다. 또 친절하게 그를 붙잡고 입을 맞추기까지 했습니다. 자, 이런 압살롬에게 백성들의 마음이 기울었습니다. 압살롬의 행위가 옳으냐 그르냐 그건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저 내게 잘 해주기만 하면 그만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일은요, 사탄도 꾸밉니다. 때로 하나님은요, 저를 혼내실 때가 있습니다. 제가 잘못했으면요, 혼나는 게 맞습니다. 예. 자, 그런데 사탄이 조용히 다가와서 저에게 속삭이죠. 아니야, 네가 맞아 라고 말이죠. 자, 그렇게요, 사탄도 제 마음을 훔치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순수한 마음을 갖자입니다. 압살롬은요, 헤브론에 가게 해달라고 다윗 왕에게 허락을 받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당신의 종이 아람 그술에 있을 때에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섬기리이다 하였나이다. 자, 이건요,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고 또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듣고 다윗은 잘 다녀오라고까지 하면서 순순히 보내줬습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의 일을 순수한 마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자, 하지만 압살롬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하지만 그의 마음은 결코 하나님을 향해 순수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압살롬과 비교되는 사람들이요, 오늘 본문에 또 나옵니다. 바로 압살롬이 꾸민 일인지 알지 못하고 순수한 마음에 제사 드리러 헤브론까지 동행한 사람들입니다. 성경은요, 분명 그들이 아무것도 몰랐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런 순수한 마음을 하나님이 좋아하십니다. 한편으로는요, 악한 영도 좋아합니다. 왜냐? 이용하기 딱 좋으니까요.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시면서 비둘기같이 순결하되 또한 뱀같이 지혜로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순수함을 잃지는 않되 또한 어리석지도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악한 영의 역사는요, 지혜롭게 대처해야 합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을 향해서는 계속 순수한 마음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따라야 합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욕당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 마음을 훔치려고 하는 사탄의 악한 유혹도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을 향해서 늘 순수한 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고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